자, 이제 마지막 그 3교시 수업 진행합니다. 다섯 번째, 13, 다섯 번째, 이거 13, 열, 그 세 번째 이미지를 열어서 필터, Paint Daubs, 페인트 바르기, Paint Daubs를 적용하고 opacity를 70%로 적용해라. 그리고 그 외에는 출력 형태를 참조해라. 뭐 그겁니다. 자, 그래서 파일 오픈 <clears throat> 13번째 거 열었습니다. 열고 나서 얘를 이쪽으로 갖고 온 다음에 얘는 닫습니다. 그러니까 좀 많이 크니까 Transform Scale 가지고 좀 Shift 키 눌러서 조금 더 잘라줄까요? 자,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만 해줘 보겠습니다. 위치는 이따가 다시 한번 옮길게요. 똑똑 해서 해주고 그 이미지 속을 보니까 얘가 반전이 돼 있네요. 그죠? 이미지가 반전이 돼 있죠. 이 손이 오른쪽에가 있잖아요. 그죠? 꽃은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얘를 Edit, Edit, Transform, Horizontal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일단 이미지를 이렇게 갖다 앉히고 어떤 모양대로 자르는 거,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하다 그랬죠. 그죠? 어떤 모양대로 자르는 거 아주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얘는 지금 뭐냐면 이거 잘 들으세요. 이거 계속 반복되는 거고 실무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어떤 모양 안에 뭐를 넣어서 자르는 거. 일단 이미지를 이렇게 갖다 앉히는 거죠. 앉혀놨고, 그리고 그 모양을 그려줍니다. 모양 뭐죠? Shape입니다. Shape을 그려줍니다. 여기는 모양은 하트입니다. 그리고 하트 없으면 1급 같은 경우 없어요. 없으면 그려줘야 돼요. 그런데 2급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이 다 있습니다. 있는 거 갖다 쓰면 돼요. Shape, Custom Shape이죠. 이거 다시 한번 Custom Shape이죠. Custom Shape, 모양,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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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그죠? 아, 요 하트보다는 여기 하트 있네요. 그죠? 모양은 이 하트네요. 그죠? 하트 카드 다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자, 위치를 요만큼하게 했습니다. Shape tool 가지고 <clears throat> 그 하트를 만들었는데 하트의 배경색은 FFF랍니다. 이 색깔을 꼭 눌러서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어떻게 하라냐면 얘를 똑똑 두 번 두드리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FFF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흰색입니다. 흰색으로 지정을 하랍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요 모양 안쪽에 밑에 있는 이미지를 갖다 앉히려고 합니다. 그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그러면 먼저 모양을, shape을 위치를 딱 잡습니다. 잡았죠? 두 번째, 준비해 놓은 이미지의 순서를 바꿉니다. 준비해 놓은 이미지의 순서를 얘를 이 하트 위로 올린다는 얘기죠. 집어서 올려줍니다. 이동 tool 가지고 모양을 어디를 잘릴 것인지 잡아줍니다. 잡아줍니다. 이거 조금 더 키워줘야 돼요. 이거 뺑 하니까, 그죠? 교수님이 너무 야박하게 잘랐네요. 그죠? 얘를 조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모양 안쪽에 이렇게 잘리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잘 보세요. 마스크는 마스크입니다. 이것도 마스크의 개념입니다. 마스크는 가려서 보이지 않게 하는 건데, layer mask 같은 경우에는 그 gradient 기능 또는 칠하기 기능, 검정색 칠하기 기능 이용해 갖고 그 가려서 안 보이게 했습니다. Clipping mask는 모양대로, clipping mask는 뭐냐, 모양대로 나머지 부분을 잘라서 버리는 거예요. Clipping, 잘라서 안 보이게 하는 겁니다. 아니, 버리는 거 아니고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위에 있는 layer하고 밑에 있는 layer하고 이렇게 겹치게 해놓고 위에 있는 layer를 선택하고 layer, layer, layer mask, vector mask, create clipping mask. 요 마스크에 대한 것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Create clipping mask 얘를 해주면 됩니다. 잘 보세요. Create clipping mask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됐죠? 됐죠? 자, 이미지가 애매하네요. 그죠? 이렇게 갖고 이미지를 잡아주면 좋은데 크기를 더 키워줘야 되겠다. 모양이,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apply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떤 모양대로, 이거 아주 중요한 거, 어떤 모양대로 딱 잘랐습니다. 잘랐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모양대로 자르는 것은 밑에 shape이 있어도 되고, shape이 있어도 되고, shape layer가 있어도 되고, 또는 그 이미지 layer가 있어도 됩니다. 이미지 layer가 있어도 되는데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부분, 즉 색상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만 잘리는 거고 투명한 부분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그 밑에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가 있다. 사람 모양, 그 사람 모양 사람이 있다. 그리고 나 주변은 흰색이 아니라 투명하다. 그러면 그 사람 모양 안쪽으로 뭐가 이렇게 clipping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요 모양 안쪽으로 clipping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어떤 모양대로 자르는 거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래 또 이제 layer style을 stroke, 흰색 stroke를 주고, 그러니까 4포인트에 sharp FFF를 주고 outgrow를 주랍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 effect을 줄 때는, 그죠? Effect을 줄 때는 효과, layer style을 줄 때는 이렇게 clipping mask 한 거에 effect을 줄 때는 어디다 주냐면, 급하게 가면 반드시 이거 헷갈립니다. 지금 선택이 뭐가 돼 있냐면 급하게 얘가 돼 있어요. 그건 이미지 layer가 돼 있어요. 이 이미지 layer에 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어디에다 주냐면 요 밑에 shape layer에 줍니다. Shape layer에 줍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헷갈립니다. 헷갈리고 그 다음에 또 잊어버립니다. 이거 잊지 마세요. 이거 중요한 겁니다. Effect을 줄 때는 어디에다 준다? 머릿속 반복하세요. Effect을 줄 때는 어디에 준다? Shape layer에 준다. 자, shape layer를 선택했습니다. Layer style, effect 뭘 주냐면 여기 stroke하고 외부 광선을 주랍니다. Stroke 잘 보세요. Stroke를 몇 포인트 주라고 하냐면 4포인트를 주고, 자, 얘도 outgrow를 합니다. 그 다음에 색깔은 흰색으로 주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흰색 줬습니다. 그 다음에 outgrow를 주랍니다. Outgrow를 줬습니다. 그런데 조금 표시가 안 나니까, 그죠? 표시가 잘 안 나니까 얘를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그죠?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나 이거 줬다 라는 표시를 좀 내면 좋겠죠. 자, 그래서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ipping mask 이전 layer와 clipping mask 하는 거 적용되는 사례 지금 처음 했습니다. 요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죠? 요거 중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해주면 첫 번째 이미지를 준비한다. 두 번째 모양, shape을 모양을 잡아서 잡아놓는다. 그리고 이미지하고 이미지를 shape layer 위쪽으로 옮긴다. 이미지 layer에 clipping 이전 layer와 clipping mask를 시켜준다. 그리고 effect은 그죠? Layer style은 반드시 shape layer에 지정한다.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하고 요거는 이제 다 됐습니다. 다 됐고 <clears throat> shape도 하고 초대합니다. 요거 이제 밑에 초대합니다. 요거 만들어 볼까요? Shape. 아이고, 이것도 시간이 엄청 갔네. Shape 가지고 초대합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얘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깃털 같은 요게 보면 흰색으로 검정색으로 채워져 있는, 흰색으로 채워져 있는 부분은 <clears throat> 여기 표시가 되는 거고, 검정 안쪽에 검정색이면 투명으로 되는 겁니다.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자, 어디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요건가? 요거? 아닌데? 오른쪽으로 깃털 모양으로 돼 있는데 어디 있을까요? 요건가? 자, 이거 잘 찾아보겠습니다. 잘 찾아서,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죠? 이건 말풍선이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요걸로 하겠습니다. 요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초대합니다.
하고 undo 하겠습니다. 자, shape 얘를 선택하니까 redo 한번 해볼까요? 얘를 선택해서 해보니까 이전 layer가 마스크가 돼버리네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 요 밑에 거를 선택할게요. layer 얘를 선택해서 얘 선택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얘를 똑똑 두드려서 똑 두드려서 색깔은 FFCCCC랍니다. FF F C C C C. 오케이. Layer style은 inner glow랍니다. Layer style inner glow, inner glow. 얘도 그냥 사이즈만 조금 적게 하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초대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문자 작업합니다. 문자 작업. 초대합니다. 여기에다가 T자 가지고 자, 그냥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잘 보세요. 바깥쪽으로 갔을 때 하고 마우스 포인트 잘 보세요. T자 선택했을 때 바깥쪽으로 갔을 때 I-beam 모양하고 이 모양 안쪽으로 갔을 때 I-beam 모양하고 틀립니다. 그죠? 이 안쪽으로 가서 글씨를 쓰면 얘가 이 shape 자체가 그 텍스트 상자가 돼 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안 되고 바깥에서 써서 들어갑니다. 바깥에서 클릭해서 초대합니다 라고 초대합니다 라고 쓰고, 자, 초대합니다. 글씨 예, 선택한 다음에 글꼴은 궁서 GGGGGG 궁서, 그 다음에 20포인트, 크기는 20포인트, 색깔은 FFFF. Layer style은 stroke. 이게 뭐야? 자, 다시 선택하고 궁서에 자, 20포인트에 색깔은 흰색에 색깔은 흰색에 layer style은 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됐습니다. 얘를 요 위에다 갖다 놓고 layer style은 stroke 흰색 바탕, 아, 흰색 바탕은 아니네요. 그래서 stroke가 2포인트, 색깔은 996666 996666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초대합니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기획전, PT 선택해서 요 가져가 보면은 I-beam이 나오는데 어떤 그 모양 위쪽으로 가져가게 되면, 그죠? 이렇게 선택됐을 때 모양 위쪽으로 가져가게 되면 그 모양의 저기가 되니까 이것도 여기다 쓰면은 마스크가 돼버리니까, 그죠? 얘를 아예 얘를 위쪽으로 올려버릴까요? 맨 위로 올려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그죠? 얘가 선택되면 자꾸만 요 사이에 clipping mask가 되니까 아예 얘를 하나 위쪽으로 올릴게요. 초대합니다를 올리고 나서 여기다가 T자 다이아몬드 기획전 다이아몬드 기획전이라고 쓰고 똑똑 두 번 두드려서 선택하고 35포인트 35포인트에 바탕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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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 바 바 바 바 B B B B 바탕, 그죠? 그렇지? 바탕체 35포인트. 글꼴은 색깔은 FFFF. Layer style은 drop shadow, layer style drop shadow를 주는데 좀 이상하네요. 그죠? 다이아몬드 키. Stroke는 3포인트. Stroke가, 그죠? Stroke가 3포인트. 666666 99. 색깔은 6666 99.
그림자 효과 하나 정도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위치를 다이아몬드 기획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clears throat> 그 Brilliant Cut T자 여기다 클릭. 이번에는 영문이니까 BRILLIANTCUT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똑똑 두 번 두드려 선택. Times New Roman 25포인트. Tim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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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s New Roman 얼마? 25포인트. Layer style, layer style, drop shadow, layer style, drop shadow. 사이즈만 조금 좋습니다. 그 다음에 gradient overlay, gradient overlay, layer, layer style, gradient overlay 이를 주는데 이거 했었죠? 먼저 번에 gradient 얘를 콕 누른 다음에 첫 번째 거 그리고 요거 누른 다음에 컬러를 뭘로 주냐? 첫 번째 색깔이 00CCFF 00CC CCFF 오케이. 두 번째 얘를 선택하고 컬러를 FFFF99 FFFF99 오케이. 자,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요거로 해서 drop shadow하고 gradient overlay하고 얘를 주랍니다. 그래서 오케이 좋습니다. 자, 위치를 조금 밑으로 잡아줄게요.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도 특별한 지시사항이 없는데 결과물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이렇게 라운드가 졌습니다. 그래서 얘도 T자 문자 효과죠, 그죠? 문자 효과를 text wrap 가지고 밑으로 볼록하게 나온 게 뭘까요? 요걸 것 같아요, 그죠? 아, 요겁니다. 요건데 조금 이 나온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죠? 이렇게 조절해 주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수평, 수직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네 번째 거 이제 끝을 냈습니다. 보면은 자, 요거를 쭉 한번 <clears throat> 봐드릴게요. 보면은 바탕이 있고 그 위에 이미지 갖다 앉힌 다음에 필터를 적용했고 그 위에 따서 outgrow 이미지, 이미지 따서 outgrow, 이미지 따서 outgrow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shape 적용하고 색상 지정했고 그 다음에 shape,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가 이제 shape이고 또 이미지 자르는 clipping mask용으로, 그죠? Clipping mask용으로 shape 이미지를 안쪽에 넣습니다. 요거 아주 중요한 거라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지 정리하세요. 먼저 이미지를 준비한다. 그 다음에 shape을 그려준다. 그리고 이미지를 shape 위에 갖다 놓는다. 그리고 layer에서 이전 layer와 clipping mask를 시켜준다. 그리고 effect은 효과는 layer style은 밑에 있는 shape layer에 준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shape에 관련된 거 쭉 적용한 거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마지막으로 이제 텍스트, 텍스트, 텍스트 적용을 했습니다. 주의할 거는 어떤 shape 있죠? Shape layer 위쪽에다가 T자 가지고 갖다 앉혀놓으면, 마우스를 가져가면 그 shape 그 모양 자체가 그래가 클릭을 해버리면 shape이 뭘로 바뀌냐면 텍스트 상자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면 안 되니까 shape 위에서 클릭해서 글씨를 쓰는 것이 아니라 shape 바깥에 이미지 위에서 글씨를 써서 글씨를 이동해야 됩니다. 그죠? 일러스트에서 이런 거 있죠, 그죠? 일러스트에 보면은 T자 가지고 텍스트를 쓸 때 그냥 쓰느냐, 그냥 쓸 때는 가로로 써지는 거고 아니면 어떤 모양이 선택되어 있을 때 모양 그 테두리에 놓고 쓰면 테두리를 따라서 갑니다. 룰룰랄 할 때, 그죠? 그렇게 가는 거고 또는 어떤 모양 안쪽에 사각형 원형이든 그 안쪽에서 쓰게 되면은 그 안쪽에 있는 그 shape 자체가 텍스트 상자가 딱 돼버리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거 텍스트 사용할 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 그 포토샵 자격증 그 국제 자격증이면서 국내 그 국가 공인 자격증이죠. 국가 공인 자격증 2급에 필요한 1, 2, 3, 4번 문제를 한 사이클을 완전히 돌았습니다. 완전히 돌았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부터는 그 교수님이 이런 것들 이렇게 자세하게는 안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해나가야 돼. 해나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는 조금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만 이제 차츰차츰 익숙해져 갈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보강, 그죠? 이번 주까지는 정상적으로 하지만 시험이 우리 언제냐면 23일, 그죠? 5월 23일입니다. 그래서 다 이번 주차 7주차 말고 8주차부터는 6일날 8주차 6, 13, 6, 13, 20일 날은 정상적으로 수업을 하고 6일, 7일 날, 14일 날, 21일 날은 11주차, 12주차, 13주차 거를 보강을 하겠습니다. 미리 하는 거죠. 왜 미리 하냐면 미리 해놔야지 시험을 훨씬 유리하겠죠. 그죠? 이건 뭐 설명이 좀 잘 안 된 것 같은데 여튼 미리 3주 거는 미리 땡겨서 우리 자격증 시험에 저기 할 수 있도록 좀 미리 땡겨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것도 save as 해서 뭐로 JPG로 먼저 저장하고 다시 image size 해서 포인트로 바꿔준 다음에 얘를, 그죠? 10분의 1로 줄여주고 save as 해서 얘는 PSD로 저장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 PSD 같은 경우에는 확대해 보면 이게 다 깨져요. 깨져서 이게 뭔 얘기인지 몰라요. 그죠? JPG는 완성도를 보는 거고 PSD는 뭘 보냐면 요거를 본다고 그랬어요. 그죠? 요거 레이어나 뭐 이 과정을 딱 보는 겁니다. JPG는 이런 것들이 다 없어져 버리니까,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교시 수업 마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7주차까지 수업이 끝났는데 좀 낙오하는 학생 없이 같이 대면 수업 할 때 좀 빨리 좀 대면 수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여튼 아유 못하겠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같이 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수업 끝냅니다. 수업 끝.